영화친구 김시선. 돌리고 돌리면 다시 돌아오는 요요. 화려한 묘기로 시선을 사로잡는 선수들. 어릴 적 누구나 요요 하나는 돌려봤을 텐데 이걸 진심으로 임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이를테면 요요는 아이들이 하는 거 아닌가? 요요로 어떻게 먹고 살겠어? 라는 말들. 여기 그런 질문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요 판매점을 운영하는 종기는 어릴 적 요요를 잘 돌리는 흑인 꼬마를 보게 되는데
그때 리그린이라고 리그린이라고 흑인 꼬마가 요요를 막 돌리는데, 그러니까 나는 그때 이제 어머님이랑 장을 본 와중에 이제 그 흑인 꼬마가 공연을 하는 거 보고 눈이 확 돌아버린 거지.
눈이 확 돌아서 요요에 빠져버립니다. 현웅은 길거리에서 프리스타일 요요를 하며 공연의 맛을 알아버립니다.
그때 처음 했어. 요요, 요요 다른 사람 앞에서 사람들이랑 눈을 마주쳤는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박수 쳐주고 막 그런 거.
요요 프리스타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대열. 요요 돌리는 솜씨가 장난 아닌데 대열 역시 무대 위가 좋아집니다.
삼 분 동안 내 프리스타일 딱 하고 내려오는 공연이었는데 그때 이제 공연의 맛을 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요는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 물건일까요? 실이 풀리면서 동그란 요요의 본체가 회전을 하게 되고 일정 시간이 흐르면 다시 실이 감기면서 되돌아오는 것인데 가끔 어떤 사람들은 이 원리를 잘 이용해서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주죠.
팔 분!
한국에선 가벼운 장난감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있지만 굉장히 많은 스킬이 요구됩니다. 하나의 요요와 줄로 하는 one hand, 두 개의 요요와 두 줄로 하는 two hand, 요요와 줄이 분리된 요요로 하는 off string, 그 외에도 다양한 종목이 있죠. 특히 one hand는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요요 본체가 바로 올라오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며 다양한 기술을 선보여야 하는 고난이도 종목입니다. 이에 따라 대회도 열리고 있는데요. 마치 피씨방에서 즐기던 게임이 이제는 하나의 거대한 리그가 된 것처럼 여기 모인 요요 현상 팀들도 요요의 대중화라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한국 최고의 요요 공연팀 팀 요요현상입니다.
하지만 그들을 바라보는 시선은 그렇게 곱지 않죠.
뭐 나이도 이제 스물여섯 살이고 그러니까 취직해야지 아니면 뭐 복학했냐 이런 물어.
어른들이 보기엔 요요는 그저 취미일 뿐이니까요.
요요는 취미지만 이제 먹고 살 궁리 해야지.
이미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그거는 알고 있었잖아요. 요요로 먹고 살 수는 없다는 거는.
그들은 먹고 살기 위해 요요를 한 것은 아니지만 여전히 포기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공연을 하면은 진짜 무아지경까지는 아니더라도 너무 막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 느낌, 혹시 우리 모두 잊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들은 마지막 도전을 하는데 대학 졸업을 앞두고 영국 에든버러 프린지 페스티벌에 참여하기로 한 것이죠. 매년 팔월쯤 스코틀랜드의 수도 에든버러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예술 축제로 누구나 공연을 하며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습니다.
추첨으로 공연 순서와 장소 선택권이 주어지는데 요요현상팀은 십칠 시를 선택했네요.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공연을 보기 위해 머물러 줄까요? 그때 내리는 비. 망연자실할 수도 있지만 그들은 공연에 대한 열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정말 마지막 도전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고! 마치 마법을 쓴 것처럼 요요를 가지고 노는 요요현상 멤버들. 환상적인 기술에 이은 화끈한 서비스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그렇게 한 시간 정도의 공연이 끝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그들. 추억은 언제나 달콤합니다. 최고의 two hand 선수인 동훈은 취직에 성공해서 직장인이 됐습니다.
대열이가 술 먹고 전화 왔어. 빨리 공연을 하자고.
동훈이 생각하는 요요 삶의 모델은 본업이 있고 요요 일을 병행하는 것이었는데,
좀 어떤 생업을 가지면서 그 생업을 하고 남은 시간에 우리가 같이 공연을 해나가고.
그러면서도 요요가 생각난 동훈.
어, 또 엄청 우울한 글 올리고 있어 지금 페북에. <laughs> 좋아하는 일을 할 것인가 막 이런 것도 올리고 있고.
과연 동훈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될까요? 아니면 취직한 회사 일을 좋아하게 될까요? 반면 공연을 사랑하는 대열은 요요를 잊지 못하고 회사를 나옵니다.
직장은 그만뒀어요?
어, 회사 그만뒀어 지난달에. 요요로 한번 먹고 살아보는 게 <laughs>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나는 대열에겐 회사는 너무 작았죠. 그런데 여전히 문제는 먹고 사는 거였는데,
먹고 살 수 있을까?
함께 하기로 한 현웅과 전문 공연팀으로 활동하기 시작한 대열. 그들의 꿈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한편 요요현상 멤버 종기는 아이들을 가르치며 요요 전문 가게를 운영 중인데,
네, 그걸로 이제 월세를 갚는 거지. <laughs>
단순히 요요 붐을 이용하는 게 아닌 자신이 주도해서 만들기로 합니다.
요요 붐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붐을 내가 만들려고요.
방식은 제각기 다르지만 요요현상의 멤버들은 각자 자신의 요요기를 만들어갑니다. 요요 시장이 어떠하든 새로운 꿈나무들은 자신들의 요요를 완성해갑니다. 미래의 요요현상 멤버들이 여기에도 있을까요? 자신의 가게에서 요요 아카데미도 운영하는 종기는 요요 협회가 주관하는 한국 내셔널 요요 콘테스트에 출전하는데, 그때 새로 등장한 선수들도 보통 실력이 아닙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동훈도 이 순간에 함께하면서 회사 생활을 하고 싶지만,
근데 공연을 보고 나와서 되게 멀쩡한 기분으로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을지가 잘 아직 모르겠어.
좋아하는 요요와 생활을 위한 직장 사이에서 요요처럼 흔들리는 마음을 다독일 길이 없습니다. 그저 다중우주가 있다면 거기선 요요를 하는 자신이 있길 바랄 뿐이죠.
어느 우주에는 요요 공연하는 내가 있겠지.
현실과 꿈 사이에서 줄을 타는 요요처럼 움직이는 요요현상 멤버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게 될까요? 원하는 걸 계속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를 써나가게 될까요?
요요에 어울리는 이야기가 뭘까를 찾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찾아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지는 거지.
오늘 소개하게 된 국내 최초 요요 다큐멘터리 영화는 요요 현상입니다. 영화는 요요를 너무 좋아해서 급기야 세상에 부딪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 영화를 연출한 고두영 감독은 자신의 대학 동기가 요요로 영국 에든버러 프린지 페스티벌에 참가한다는 사실을 듣고 나서 이천십일 년에 촬영을 시작해 이천십팔 년까지 무려 칠 년 동안 그들을 찍게 됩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찍는다 보단 쫓는다라는 표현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감독은 수년 동안 이들의 화려한 요요를 촬영한 게 아니라 요요 현상 팀원들이 꿈에 도전하고 쓰러지면서 겪게 되는 이야기들을 쫓습니다.
하면 사무실 빼는데 별 느낌 없어요?
글쎄, 잘 모르겠어.
제가 봤을 때 이 작품의 묘미이자 중요한 포인트는 요요 이면에 존재하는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혼자 좋아하는 것 같지만 실은 함께 공유할 동지가 없다면 더 큰 꿈을 꾸지 못하고 쉽게 무너지게 될 겁니다. 그런 경험을 우리 영화 친구들도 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거예요. 이처럼 요요현상은 요요를 장난감이 아닌 공연 문화의 하나로 끌어오려고 한 다섯 명의 요요현상 팀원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래서일까요? 영국 에든버러 프린지 페스티벌에서 강하게 뭉친 그들은 시간이 흐르고 환경이 달라지면서 조금씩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누군가는 자신만의 가게를, 누군가는 자신만의 무대를, 누군가는 자신만의 직업을 갖게 되면서 이야기가 다양해지죠. 요요현상은 그런 면에서 가장 역동적으로 변하는 청춘이라는 인간의 시간을 끈질기게 담아낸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쉽게 말해 사람의 실제 이야기를 가지고 마치 극영화처럼 기나긴 서사를 담아낸 거죠. 꿈과 현실의 경계선에 놓인 사람들의 이야기를 눈으로 보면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그렇다고 영화 요요현상이 마냥 무겁지만은 않습니다. 오래전에 요요를 즐기는 사람들에 의해 남겨진 영상과 화려하게 움직이는 요요 기술을 보는 재미가 역시 인기 스포츠 못지 않거든요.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열심히 요요를 연마한 동훈, 요요현상 멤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대회에 출전을 하게 되는데,
예선 투이 이동훈!
과연 요요를 향한 그들의 꿈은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영화 요요현상은 극장 또는 아이피티비를 통해 직접 보시길 권하며 저는 다음 작품 소개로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제 책이 나왔어요. 모두의 하루는 영화를 닮아있다. 제 인생 영화가 궁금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아요. 제 인생 영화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제가 뭐 이때까지 영화에 수년 동안 이것저것 하면서 경험했던 이야기들을 이 책에다가 다 담았습니다. 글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넷플릭스 좋아하는 우리 영화 친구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으니까 넷플릭스의 기억 아이패드보다 포스터에 매수당했다, 뭐 이런 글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뭐 내가 별점을 싫어하는 이유, 마치 영화 수다를 떨듯이 이 책을 읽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책이 오늘의 시선 하드보일드 무비랜드라는 저의 이야기를 담은 책이 나왔는데요. 사주신 분들 그리고 에스이십사나 알라딘 등의 후기를 남겨주신 우리 모두 영화 친구들 분께 너무 감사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계속해서 다음 영화로 돌아올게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